안녕하세요. 지리산 유기농 밥상입니다. 이제 옥수수 수확할 때가 거의 돼 간, 거의 된 것 같습니다. 어, 제가 옥수수는 전문가가 아니라 가지고요, 이 따보고 까보고 눌러봐야 딸지 말지 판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아, 익은 것 같습니다. 내일쯤 수확을 해가지고 텃밭에 출하를 해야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. 옥수수가요, 남부지방 옥수수는 대체적으로 맛이 좀 덜합니다. 이 기후적인 특성 때문인지 토질 때문인지 그건 잘 모르겠고요. 익었습니다. 예, 내일은 따에 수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골라서. 기후적인 특성인지 토질 때문인지 그건 잘 모르겠고요. 어쨌든 제가 제 처가가 강원도라서 그 강원도 옥수수 맛을 좀 잘 알거든요. 그런데 이제 제가 뭐 이래저래 집에 농사를 좀 지었는데, 이 유황 발효 퇴비요, 이 땅 부자를 하면은 옥수수 맛이 확실히 좋았습니다. 이제 옥수수는 저 따는 순간부터 당분이 전분화가 진행, 전분화로 변해간다고 그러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빨리 삶아야 그 맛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제가 딴 옥수수는 딴 당일에 바로 삶고, 그 다음에 저 제가 강원도에서 온 옥수수는 아무래도 스물네 시간은 걸리니까요, 늦게 삶고 그 차이로 맛이 좀 덜했는가 그건 잘 모르겠고요. 어쨌든 제가 이 옥수수 농사를 지어 보니까 이 유황 발효 퇴비를 하면 정말 맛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이걸 바로바로 판매만 할 수 있으면은 경쟁력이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에 옥수수를 좀 심었습니다. 이걸 한번 따볼까요? 나중에 따서 가지고 가서 한번 삶아 먹어 보겠습니다. 뭐 옥수수는 제 안 사람요, 우리 집 손녀가 전문가니까 몇 개 따가지고 가서 한번 맛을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알기로는요, 산돼지가 고구마 다음으로 이 옥수수를 좋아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전기 목책기가 설치되어 있거든요. 이 전기 목책기 아니면은 옥수수 수확 못합니다. 이 또 자라서 풀이 목책선에 닿아서 아서가 되려고 그럽니다. 어쨌든 이 목책기 덕분에 이 옥수수를 수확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작년에 이 목책기가 제대로 작동을 안 해 가지고 옥수수를 두 번이나 산돼지에게 털렸죠. 이게 첫 번째 옥수수를 심은 거고요. 그 다음에 이게 두 번째로 옥수수를 심은 건데 지금 옥수수가 개화가 돼 가지고 벌이 조랑조랑 달렸네요. 그리고 처음 옥수수 심은 거는 비닐 멀칭을 안 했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심은 옥수수는 비닐 멀칭을 했습니다. 이 비닐 멀칭을 하니까 옥수수는 이 키도 좀 크지 않습니까? 훨씬 잘 자라는 것 같은데 좀 그 잘 넘어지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저는 내년에는 어쨌든 잘 자라건 우짜건 간에요, 안 자라건 좀 덜 자라건 간에 옥수수가 넘어지면 안 되거든요. 그래서 내년부터는 이 옥수수를 심을 때 비닐 피복을 하지 않고 심으려고 그럽니다. 참 농부가 진짜 좋은 상품은 먹기 힘들죠. 이 좀 굵은 거는 판매를 해야 될 것 같고요. 좀 자잔한 거 골라 가지고 몇 개 수확을 해서 삶아 보겠습니다. 예, 일단 옥수수 수확을 하겠습니다. 예, 옥수수를 삶으려고 합니다. 그 이 옥수수는요, 밑에 껍질로 안 깐 거는 방금 따가운 옥수수고요. 그 다음에 이거 저 껍질이 까진 거는 작년에 옥수수를 냉동실에 보관했던 거고요. 그리고 이 고구마는 제가 생각할 때 그렇거든요. 지금도 고구마가 판매를 하는 사람은 판매를 하는데 과연 맛이 어떨까 그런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앞으로 고구마를 생산을 많이 할 거니까 어차피 늦게까지 판매를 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고구마 맛이 어떨까 궁금해서 삶아 삶고 있습니다. 옥수수가 끓기 시작한 지 삼십 분 정도는 됐습니다. 저 옥수수를 삶는 방법은요, 그 유튜브에 많이 나와 있습니다. 우리 고-, 구독자님들 좋아하실 그 백종원 씨가 올린 레시피도 있고 많이 있으니까 그 레시피를 참고로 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고요. 뭐 나무꾼의 레시피가 뭐 아무래도 나무꾼의, 나무꾼이 삶는 방법보다는 그 이름 있는 셰프가 여러 가지 경험이 많은 셰프가 삶는 게 훨씬 더 맛이 있게 삶지 않겠습니까? 그거는 참고를 하시고요. 이제 좀 있으면 먹어봐야죠. 어떤 게 맛이 있는가?
지금 끓고 있으니까 좀 식어야 되니까 잠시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. 불을 끄고. 농산물은요, 역시 제철 농산물이 맛있습니다. 이 옥수수 오늘 딴 거는 이제 다 먹고 하나 남았고요. 고구마 이 냉동에 넣어놨던 옥수수 뭐 맛이 있기는 있는데 제철 옥수수만큼은 못 따라가네요. 이걸 참 삶아 가지고요 바로 팔 수 있었으면 참 좋을 것 같은데, 이게 이 유통 그런 게 오고 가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그건 참 어렵고 연구를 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